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아, 그는 대답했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라. 내가 지시하는 산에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얹고 두 종과 이삭을 데리고 길을 떠났습니다. 번제에 쓸 나무도 준비했습니다. 3일이 지나자 멀리서 산이 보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여기서 기다려라. 우리가 저기 가서 예배하고 다시 돌아오겠다. 아브라함은 번제에 쓸 나무를 이삭에게 지우고 자신은 칼과 불을 들고 함께 걸었습니다. 그때 이삭이 물었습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요? 아브라함이 대답했습니다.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함께 걸어갔습니다.